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3월 5일 시사정담 시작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국민의힘은 서초을 지역에 신동욱 전 TV조선 앵커를 전략 공천을 했고요. 어제 국민의힘에 입당한 김영주 의원에 대해서는 영등포 갑에 전략 공천을 했습니다. 백기종 한양대 NPI 최고위과정 교수님과 정치권 뉴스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백 교수님, 이 TV조선 앵커들이 강남에서 두 사람이나 받았네요.
네. 그러니까요. 박정훈 앵커, 뭐 그 TV조선, 네, 송파갑이죠.
송파갑이죠?
그 석동현 윤석열 대통령의 그 40년 직이라는 분이 이제 사실은 컷오프 된 게 아니고 아마 스스로 물러나신 걸로 그렇게 이제 알려지고 있는데, 박정훈 후보가 지금 그쪽에서 이제 아주 선전을 하고 있고요.
뭐 거기는 뭐 따놓은 당사가 아닙니까? 다만 신동욱 전 앵커는 여기가 그래도 민주당의 홍익표 원내대표가 중성동 갑에서 그걸 임종석 전 대통령 비서실장한테 물려주고 이사를 왔는데 거기도 지금 컷오프 돼버렸고 여기 와서 본인은 당선이 될까요?
네. 지금 이제 글로 이사를 왔죠. <laughs> 네. 네. 네네. 지금 홍익표 의원이 서초을로 오래 전부터 지금 와 있어요. 뭐 굉장히 그 현수막이라든가 이 프랑카드 같은 그 운동을 많이 했죠.
네, 와 있습니다.
그리고 지역에서 굉장히 그 원내대표를 하면서도 아주 열심히 하는 걸로 그렇게 알려져 있지 않습니까?
더군다나 이재명에 대해서도 가끔 제동도 걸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네. 그렇긴 하지만 이 사실은 서초갑이라는 지역, 이 갑을병 거의 다 마찬가지인데요. 강남 4구처럼 이제 강남도 갑을병 3구로 됐죠. 그래서 지금 박성중 의원이 사실은 그 지역구에서 유권자들이 굉장히 의외라고 이렇게 받아들이고 있다고 합니다. 왜 그러냐면 박성중 의원이 서초구청장 출신이면서 그동안에 그 지역에서 활동이라든가 또 국회 활동도 굉장히 열심히 했어요.
아주 열심히 했죠.
네.
예.
뭐 정말 그 경상도 사투리 써가면서 아주 <laughs> 열심히 했는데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신동욱 강력한 그 소위 말하면 쓰나미 같은 인물이 오는 바람에 아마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애시당초 신동욱 앵커를 그 완전한 지역에 아마 꽂아 놓으려고 마음 먹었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온몸을 던져서 했죠. 그렇죠.
네네.
그러려면 거기 갈 리가 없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신동욱 전 앵커는 아마 이제 거의 그 국회의원을 따는 당상이나 마찬가지라는 이런 지금 해석이 가능하죠.
그래서 박성중 의원은 뭐 험지 쪽으로 이렇게 보낸다는 얘기가 있는데 그건 좀 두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박성중 의원 입장에서는 사실 상당히 아마 내상을 입었을 걸로 판단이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분이 워낙 뭐랄까, 신중, 진중한 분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속마음을 쉽게 드러내지 않는 특색이 있는 분인데 아마 이것도 이제 선당후사 정신으로 당의 명령에 따르겠다. 이렇게 해서 뭐 비교적 수도권 지역에 이 재배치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분석이 되는 것이죠.
김영주 의원은 이제 본인이 거기서 삼선을 했던 영등포 갑에 전략공천을 받았는데 그 지역에는 최현일이라고 전 영등포 구청장이 민주당 후보로 나왔는데 여기도 지금 상황은 가볍게 이길 가능성이 크지 않습니까?
네. 구청장, 네. 상당히 뭐 무리 없이 그 당선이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예상이 되긴 합니다.
그렇습니다. 어쨌든 한강벨트 지난 21대 총선에서는 용산 하나를 제외하고 전패를 하다시피 했는데 이번에는 오히려 국민의힘이 한강벨트를 석권하지 않나 하는 분위기가 지금 조성이 되고 있습니다. 한강물이 벌겋게 물들어가고 있다.
네,
이런 평가들이 <laughs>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민주당으로서는 이재명 대표의 부인 김혜경 씨의 비서를 호남에 내리꽂는 바람에 지금 난리 법석이 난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 권향엽이라고 이제 그 청와대 균형 인사비서관 출신인데 이 권향엽 씨가 사실은 대선 때 그 수행 부실장, 이해식 의원이 수행실장, 그다음에 정은혜 전 의원하고 함께 그 수행 부실장을 했거든요.
예. 네.
김혜경 씨. 이제 이렇게 됐는데 이 서동영 의원이 지금 현역으로 있고 그 자체 분석으로 지금 전언되는 부분은 아마 2배에서 3배 정도 더 높은 지지율이 그 나왔다고 해요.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무슨 하위 평가에 들어가지도 않았고 아무런 뭐 문제가 없는 지역 아닙니까?
네, 뭐 하위 10% 20%도 들어가지 않았거든요. 네.
그런데 거기를 여성 특구로 딱 지정을 해갖고 여성 특구가 뭐 여러 개 있는 것도 아니고 그 하나만 딱 지정한 것은 이 사람을 내리꽂기 위해서 일부러 만든 거 아닙니까?
예. 한 거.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임혁백 그 공천관리위원장이 이제 사실은 그 공관위원으로 넘겼지 않습니까? 그래서 당일날 최고위회를 열어가지고 이 전략 특구 지역으로 하고, 그다음에 서동용 현 그 지역구 의원은 컷오프 하는 걸로 결정을 해서, 그래서 지금 권향엽 그 후보를 거기에다가 이제 내리 꽂아버린 거죠.
예.
이렇게 됐는데, 뭐 재명인의 마을이라든가 뭐 개딸들이라든가 또 최고위회 내에서도 친명 의원들도 이건 좀 문제가 있다 이렇게 반대를 했다라고 해요.
예, 무리하다.
네네.
이거 잘못하다가는 엄청나게 욕먹고 이거 총선 망치려는 것 아니냐 이런 소리가 나올 수 있다 이렇게 해가지고 반대를 했는데 지도부라는 게 이재명이가 밀어붙였다 그거 아닙니까?
그렇죠. 네.
왜 그랬을까요?
결국은 이재명 의사가 있는데 지금 이제 일각에서 또 나오는 분석이 있죠. 사실은 메이저리그 논설이라든가 이런 곳에서 상당히 많이 다루고 있는데 지금 이해식 의원도 단수공천을 했거든요.
그러니까요.
네.
실장도 단수공천, 부실장은 전략공천.
네. 네, 전략공천을 해서.
이해식이는 그 지역에 국회의원을 하고 있으니까 뭐 단수공천 한다 하더라도 또 뭐 그렇다 하는데 여기는 엄연히 멀쩡한 현역 의원이 있는데 컷오프 시켜버리고 내리꽂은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요. 그래서 일부에서 이제 이런 의혹 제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대선 때 수행실장, 김혜경 씨 수행실장을 하면서 그 상당히 문제가 되는 부분들을 좀 덮기 위한 입막음 공천이 아니냐.
예.
이제 이런 지금 의구심을 나타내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지 않으면 그렇게 할 리가 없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지금 상당히 의외라고 하는 부분들 때문에 이제 그런 어떤 의구심을 받는. 그래서 사실은 이 사천 논란이라고 하는 부분이 이건 형식을 갖췄지만, 말씀하신 대로 10%나 20% 하위 그 감산 점수에 들어가지도 않는 의정활동 굉장히 열심히 했던 서동영 의원인데, 전략특구로 지정을 해서 여성 후보를 이제 내리 꽂아버리는 형태인데, 결국은 이제 그런 부분이죠.
예.
예를 들어서 하다못해 경선이라도 했으면 좋은데 또 경선하면은 권향엽 후보가 또 안 된단 말이죠.
예.
그 사전 그 예비 여론조사에 2배에서 3배 정도 지는 걸로 나왔기 때문에.
21대도 경선을 붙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때도 형편없이 깨져버렸다는 거죠.
네네. 그러니까요. 예.
이게 권향엽이가 아주 당뇨 출신 아닙니까?
예, 그랬기 때문에 이제 더군다나 그 지난 대선 때 이재명 대표 부인인 김혜경 씨의 그 수행 부실장을 했는데 그 3인방이죠. 이해식, 그다음에 정은혜, 지금 이 권향엽 이렇게 3인방이 이제 그 수행실장, 부실장 이렇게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이제 일각에서 제기되는 어떤 그 의심, 의구심, 합리적인 의심이 든다라고 하는 부분은 이게 지금 총선에 상당히 영향을 끼칠 수 있는 부분임에도 불구하고 현역 의원을 컷오프 시키고 그다음에 전략특구로 지정을 해서, 아니 당일날 이 임혁백 그 위원장이 넘기니까 공관위에서 지금 최고위 회의를 개최해가지고 그날 저녁부로 전략특구로 지정을 해서 다음날 통보를 해버렸단 말이죠.
예.
서동영 의원 입장에서는 그동안에 지역구 관리도 잘하고 여러 가지 모순점이 없는 그런 우수한 의정활동을 하는 국회의원으로 이름이 나 있었던 부분인데 이렇게 전략지역구로 특정이 돼가지고 이 권향엽, 김혜경 씨의 수행 부실장이 낙하산으로 내려와 버렸다. 이렇게 지금 비판을 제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뭐 여사공천인지 사모님 공천 아닙니까? 그러면은 이 지난 대선 때 그렇게 수행 부실장 했으면은 김혜경의 여러 가지 좀 비리랄까? 외부로 공개를 해서는 안 될 내용들을 어느 정도 알고 있을 것 아니겠습니까?
있었다라고 하면 가장 측근에서 이제 수행을 했기 때문에 알고 있죠.
더군다나 당 출신이면요, 빠꼼이 우리 속된 말로.
네, 그러죠.
그렇기 때문에 환연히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공천을 안 줄 수가 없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실질적으로 이제 왜 그러냐면 예를 들어서 만나는 인물, 그 다음에 그 공개되지 않은 행보, 그 다음에 여러 가지 형태의 소위 말하면 어떤 커넥션 이런 부분들이 이제 통상적으로 예전에 보면 많이 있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선거가 끝나고 난 이후에 상당한 시간이 흐른 뒤에 이제 터져가지고 뭐 형사적인 문제라든가 그다음에 국민들로부터 비판받는 그런 부분이 역대 선거에서도 굉장히 많이 있었거든요.
예.
그런데 이번 같은 경우는 사실은 굉장히 그 예상을 뒤엎은 그런 어떤 공천이 이제 됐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의구심이나 합리적인 의심을 받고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김혜경 씨가 오직 하면은 뭐 이재명 대표를 들들들 볶았다고 봐야죠. 이거 안 줬다는 정말 뭐 큰일 납니다. 그러니까 할 수 없이 내리꽂은 거라고 보는 게 합리적이고, 그래서 한동훈 국민의힘 비대위원장도 정말 입이 쩍 벌어질 그런 지경의 사천의 끝판왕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이재명 대표도 자기 비리를 제일 많이 아는 사람들이 누굽니까? 바로 변호사들 아닙니까? 그 사람하고 다 상의했고 이렇게 우리 틀어막자 했을까?
그렇죠.
그러니까 이번에 이재명뿐만 아니라 김용, 정진상 변호사들까지 다 공천을 주어버렸지 않습니까?
뭐 이제 물론 이제 이런 점은 있겠죠. 그 동안에 당과 대표를 위한 그 어떤 헌신적인 그런 어떤 업무를 도와줬다라고 하는, 소위 말하면 이제 그 보답 차원의 이제 공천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여러 가지 그 의구심이 드는 거는 그런 것들을 소위 말하면 은닉하기 위한 그런 한 방편일 수도 있다. 그렇게 이용되기 때문에.
그렇죠. 예.
그래서 더불어민주당 내에서 지금 뭐 비명, 친명, 그다음에 친문 뭐 이런 형태의 그 사천 논란이라든가 밀실 공천이라고 하는 비판이 제기되는 부분들이 컷오프라든가 이런 10%, 20% 감산 이런 부분들이 결국은 이용이 됐다. 그래서 사천 논란이 있는 그런 형국이죠.
그렇습니다. 어쨌든 민주당이 김혜경 씨 비서를 지낸 분을 이렇게 내리꽂으면서 당내에서도 지금 불만이 아주 뭐 부글부글 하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말 자살골을 넣은 것 아니냐 <laughs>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그 지역이 지금 전남, 순천, 광양, 곡성, 구례, 을 지역 아닙니까?
구례. 네, 구례 을 지역입니다.
거기에 지금 이 국민의힘에서는 과거 당대표까지 지낸 이정현 후보, 지금 아마 지역 균형 발전이 부위원장인가를 지금 맡고 있을 겁니다.
이정현 의원. 네, 맞습니다. 네.
오래전부터 뛰었어요. 원래 고향은 곡성입니다만은 전에도 한번 순천 그 일대에서 당선이 된 적이 있었거든요.
곡성입니다. 곡성. 네. 네네.
그래서 이정현 이 후보가 워낙 부지런하게 돌아다니기 때문에 한판 해볼만 하지 않겠느냐. <laughs> 거기다가 이 서동용 의원이 좀 강력히 반발해 가지고 무소속으로 <laughs> 또 나오면은 어부지리를 취할 수도 있겠다 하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정현 의원 같은 경우는 정말 그 곡성이 이제 그 본적지 고향이면서도 그 자기 고향에 예전에 그 유일하게 이제 당선이 될 때, 그곳에서 유일하게 당선이 될 때 사실은 자전거 그 유세를 굉장히 많이 했어요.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정말 부지런한 분입니다. 뭐 아침 일찍부터 저녁 밤 늦게까지 자전거 이동을 하면서 많은 관내 그 지역 유권자들을 만나는 또 악수 이런 어떤 그 운동을 했던 분인데, 말씀하신 대로 지금 권향엽 그 후보가 이제 그 전략특구 지정이 돼서 여성 후보로 지금 사실은 이제 그 지정이 돼 있기 때문에 서동용 의원이 여기에서 이제 우수한 의정활동이라든가 관내 지역 활동을 많이 했었는데, 만약에 여기에 반발하는 상황에서 탈당을 하고 이 출마를 하게 된다고 하면 이정현 의원도 그 지역에서 비록 그 험지이긴 하지만 국힘 쪽의 그 후보이긴 하지만 그 지역에서 굉장히 지명도라든가 영향력이 있는 분이거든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권향엽에 대한 그 권향엽 후보에 대한 반발로 서동용 의원이 탈당 후 만약에 여기에 출마를 하게 된다고 하면 지금 3분된 상황에서 말씀하신 대로 이정현 이 후보가 당선될 가능성도 전혀 배제할 수는 없다. 이런 분석이 가능한 것이죠.
그렇습니다. 뭐 민주당에서는 이 윤석열 대통령 이 공식 행사 그 자리에서 소리치는 사람들 끌어내는 것에 대해서 입틀막이라고 했는데 <laughs> 이거야말로 입을 틀어막기 위해서 금배지를 선물한 것 아니냐 <laughs> 이런 의혹을 의심을 받아도 할 말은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사실은 지금 경선 <laughs> 구도를 하지도 않고 갑자기 당일날 그 전략특구 지역으로 결정을 해서 그래서 이제 낙하산 내리꽂는 방식으로 이 권향엽 후보를 이제 그 내세웠기 때문에 뭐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입틀막 금배지 이런 얘기가 나올 가능성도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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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쨌든 우리 유권자들이 현명하게 판단을 할 걸로 믿습니다.
네.